웬일이야? 우리 아들이 이 엄마랑 같이 쇼핑도 나오고 매번 바쁘다고 혼자 다녀오라더니만. 아니 무슨. 엄마는요, 우리 아들내미랑 이렇게 같이 나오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기뻐서 그렇지. 좋고 말고. <laughs> 아이고, 세상에서 제일 잘생기고 듬직한 우리 아들. <laughs> 우리 아들한테 오늘 엄마가 무슨 옷을 사줘야 하나? 그나저나 우리 아들 너무 잘생겨서 조금만 꾸며도 동네 아가씨들이 다 반하겠네. <laughs> 에이, 진짜라니까. 이 엄마가 보기에 장동건이랑 원빈은 갖다 댈 것도 없다, 야. <laughs> 우리 아들이 훨씬 100만 배 더 잘생겼어. <laughs> 진짜야. 응, 엄마 말 못 믿어? 우리 저기 가볼래? 응, 저기 남성복 매장. <laughs> 그래. 치. <laughs> 이제 곧 가을이니까 우리 아들 코트 좀 사주려고. 아유, 에이, 집에 있는 거는 좀 오래됐잖니. 그리고 우리 아들 옷걸이가 얼마나 좋은데. 응? 다 잘 어울릴걸? 에이, 엄마가 사주고 싶어서 그래. 얼른 가보자. 저기요. 네, 코트 좀 보려고 하는데. 아, 네. 네, 우리 아들이 입을 걸로요. 요새 젊은 남성들은 뭘 입나요? 아, 그래요? 아, 거참. 너무 종류가 많네. 색깔도 굉장히 밝고 쨍한 색들로만 있네? 요새는 남자들도 어두운 색만 입으면 안 되나 보다. 좀 화사해졌네. 그렇지.
우리 아들도 밝은 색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어디 대볼까? 아이고, 얼굴도 환해 보이고 잘 어울리네. 이거 어떻니? 약간 하늘빛이 도는 거. 응. 안에 지금처럼 흰 티를 받쳐서 입으면 딱이겠다, 야. 얼른 걸쳐봐봐. 아휴, 어쩜 이렇게 안 어울리는 게 없을까? <laughs> 어깨가 조금 좁으니까 한 사이즈만 큰 걸로 하면 딱이겠다, 야. 여기요. 여기 한 사이즈 더 큰 걸로 주세요. 네, 어깨가 안 맞더라고요. 아들, 이걸로 입어봐. 어머, 이게 딱이네. 이걸로 할게요. 뭐 다른 건 또 없어? 응? 사고 싶은 옷이 없어? 그래. 그러면 코트는 이걸로 할게. 저기요. 포장은 되었고 입고 갈게요. 네, 여기 카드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아들, 나온 김에 좀 더 쇼핑하다 갈까? 아이, 코트만 사면, 응? 간만에 나왔는데 아깝잖아. 운동화를 좀 볼까? 너 지금 신고 있는 운동화도 다 떨어지지 않았니? 아니, 뭐 잘 안 나간다 해도 엄마가 마음이 쓰여서 그렇지. 한 번만 보고 가자. <laughs> 그래. <laughs> 고맙다. 근데 쇼핑 따라다니느라 많이 지치진 않았어? <laughs> 이 엄마는 너무 행복하네. 잘생긴 우리 아들이랑 이렇게 팔짱도 끼고 시내 외출하니까. 너 요새 여친 생기고 집에도 잘 안 들어오고 그랬잖니. 뭐, 네 아빠야 원체 이런 거 싫어하는 양반이고. <laughs> 우리 아들 두니 엄마가 이런 호강도 하고 좋네. <laughs> 에이, 뭐가. 괜찮아. 아들, 네 나이 때는 친구나 애인이랑 노는 걸 더 좋아할 수도 있지. <laughs> 이 엄만 다 이해해.
엄마랑은 가끔씩이라도 이렇게 놀아주기만 하면 된단다. <laughs> 아들. 아들 사이즈가 얼마더라? 280으로 하면 되니? 아, 그래? 좀 더 커졌어? 이건 어떻니? 그러면 285에다가 이 디자인. 흰색이다 검은 줄무늬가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? 아들 생각은 어때? 아, 검은색이 더 나은 것 같아? 그럼 우리 아들 원하는 걸로 하는 게 제일 좋지. 그럼 그걸로 할래? 그래, 그러자. 저기요, 이거 얼마예요? 아, 13만 원. 이걸로 그러면 계산한다. 네. 결제해주세요. 네, 3개월로요. 잘 신고 다녀, 우리 아들. <laughs> 알겠지? 많이 돌아다니느라 배고프지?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거 먹으러 갈까? 응? 왜? 아휴, 여자친구 전화 왔니? 얼른 받으렴. 왜? 아, 가봐야 하니? 아니, 그러면 네 여자친구도 같이 와서 엄마랑 셋이서 밥 먹자고 하는 건 안 되겠니? 엄마도 우리 아들 여자친구 한번 보고 싶은데. <laughs> 이 엄마가 밥 사줄게. 그러니까 오라고 해봐. 그래? 여자친구가? 하긴 불편할 수도 있겠구나. 내가 생각이 짧았네. 그래, 알겠다. 아이, 괜찮아. 엄마는 뭐 그냥 바로 집으로 가면 되지. 그리고 아들, 여기 용돈. 에이, 됐다니. 받아라.
그래도 남자가 지갑에 돈이 좀 있어야 애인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러지. 아니야. 엄마는 괜찮아. 얼른 가. 여자친구 기다리겠다. 그리고 집에 늦지 말고 오고. 그래. 다음에 엄마랑 다시 데이트해줘라. <laughs> 에이구, 녀석. 아, 저리 좋을까. 아들 낳아놨더니만, 에휴, 자기 애인만 챙기는구만. 그래도 어쩌겠어. 저리 이쁜걸. 집 가기 전에 마트 가서 아침 장거리나 봐야겠다. <laughs> 저 녀석 좋아하는 제육볶음이나 해주면 딱 되겠네.